하는 엘루시르님 피드백입니다. 이번에 육 버튼으로 보내주셨어요. 일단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피드백 받고 싶은 부분은 동시치기 폭타 인식 방법, 그리고 연타의 올바른 자세, 이 두 가지인데, 동시치기 폭타라고 말하는 것은 이동치가 쭈르륵 내려오는 걸 말하는 건데, 팔 비트 정도의 적당한 속도의 동시치기 채보의 경우 어느 정도 보고 누를 수 있는데, 일정 속도 이상이 되면은 보고 누른다기보다는 거의 감에 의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에 의존해서 누른다는 거는 노트 두 개를 온전히 보고 누르는 것이 아니라 왼손 오른손 세 줄씩 나눠서 각 손에서 다 노트가 왼쪽에서 나온다 오른쪽에서 나온다 식으로 손가락으로 옮겨치는 수준이라 할 때마다 결과가, 결과가 다르게 나오고, 슈퍼러블리 육 버튼 에스씨의 초반 폭타처럼 중간중간 한 손에 몰려나오거나 육에서 사로 두 칸 점프하면 말리는 정도입니다. 첨부한 멀, 멀치 육 버튼 맥시멈 맥스 랜덤이나 휠 투 더 라이트 육 버튼 맥시멈 맥스 랜덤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보고 누르는 정도인데, 엠비레인저나 제우스의 동시치기 폭타 구간은 위에서 설명한 감에 의존해 버립니다. 이런 동시치기 폭타의 노트를 인식하는 저의 노하우나 연습 방법을 알려주셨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그리고 연타의 올바른 자세, 항상 손목을 쓰면 안 된다고 강조해 주시는데 무리한 연타가 나오면 습관적으로 손목에 힘이 들어간대요. 엠비레인저 오 연타 구간이나 네버마인드, 제우스 연타 등 따닥이나 따다닥으로 끝나지 않고 사 연타 이상이 나오게 되면 자꾸 손목을 쓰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이것들을 하고 나면은 손목에 약간 부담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차라리 팔꿈치를 움직여서 팔 전체를 튕기는 식으로 해야 되나요? 손가락 힘만으로 이게 되는 건지 올바른 자세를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일단은 영상을 봅시다. 소리 너무 크다. 일단은 이거 봤을 때 왼손에 힘이, 손목에 힘이 좀 들어가시는 것 같은데, 이게 책상에 붙어가지고 그렇지 좀 꿈틀꿈틀해요. 손목이. 좀 플레이 하시면서 예, 왼손이 좀 아프거나 그런 느낌 없으셨나요? 아, 그래요? 오른손이 더 크다고요?
굉장히 안정적이신데 그래도. 근데 뭐 손목은 안 쓰신다고 하니까, 연타 칠 때 손목이 들어간다고 하셨으니까, 연타가 많이 나오면은 손목이 들어간다 하셨으니까 이렇게 봤습니다. 제우스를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방에 해결하려면 육 버튼 에스씨죠. 일단은 여기가 사실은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뒷부분이 중요한 거거든. 예.
여기서부터죠. 여기 다시 볼게요. 일단 제가 손가락을 보니까요, 연타를 누르고 손이 안 떼져요. 그거를 좀 많이 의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손이 그러니까 건반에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떼야 돼. 근데 지금 피지컬적으로 잘 안 되셔서 그런 것 같은데, 여기는 저도 어려워요. 저도 좀 이악 물고 치거든요, 저 부분은. 제가 오른손을 보니까 그러니까 연타를 칠 때 좀 피지컬적으로 좀 딸리셔서 그런 것 같은데, 누르고 손이 끝까지 안 떼져요. 그래서 생기는 문제 같은데, 일단 뒤를 보겠습니다. 뒤도 안 된다고 하시니까 그래도 잘 치시는데요, 여기? 저희가 되게 어렵다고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는데 제 생각보다는 잘 치는 느낌? 근데 저는요, 이 부분을 시야가 넓지 않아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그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시야가 넓지 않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느냐. 아니요, 그러니까 점점 시야가 내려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시야가 좁아요. 감으로 친다고 하셨는데 시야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일 번이랑 육 번까지의 라인이 있으면은 이 번에서 오 번까지밖에 집중을 못한다? 이런 느낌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일 번이랑 육 번을 감으로, 감에 의존해서 누른다는 게 그런 얘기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시야가 점점 밑으로 내려온다 이게 아니라, 이거를 어떻게 연습하시냐면요, 가장 빠른 방법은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빠른 방법은 타 게임도 하시는 거예요. 다른 게임도 하시라는 거죠. 아니, 그 짬이 어디 안 간다니까요. 오락실 다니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투덱 더블까지는 안 해도 돼. 그냥 노스텔지어 하세요. 아니면은 주-, 아니, 주로 왼쪽을 보고 친다고 하셨잖아요. 오히려 좀 피지컬이 상대적으로 낮은 오른쪽을 보고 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왼손은 그만큼 여유가 있잖아요. 오른손은 여유가 없기 때문에 오른쪽 위주로 보고 치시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내가 좀 여유가 안 되는 손 위주로 보고 치, 치거든요. 노스텔 할 때도 왼손에 노트가 좀 많이 나오면은 왼쪽을 위주로 많이 봐요. 왜냐면 왼쪽이 그만큼 여유가 없기 때문에 왼손에 좀 많이 신경을 쓰게 되거든. 네, 그러니까 시야를 좀 바꿔보세요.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내가 피지컬이 딸리는 쪽으로. 그리고 연타 관련해 가지고 이거는 진짜 완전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점은 손목으로 치면 안 된다는 거. 이것도 손가락 힘으로 되긴 됩니다. 저가 그렇게 치고 있으니까요. 팔꿈치로 움직여서 팔 전체를 튕기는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 저번에 제가 나이트메어 친 그때가 며칠이었더라? 칠 일이었나? 좀 스냅으로 친다는 느낌은 안 들고, 네, 맞아요. 순수 힘, 순수 그냥 손가락 힘, 딱 그냥 여기로 치는 거예요. 여기 힘으로. 그러니까 연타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완벽하게 치는데 처음에는 속도가 안 나올 거예요. 리듬게임 근육을 단련을 해야 됩니다. 근데 헬스도 그 근육을 키우려면 좀 오래 걸리잖아요. 이 리듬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좀 근육 단련하는데 좀 오래 걸려. 엄청난 노력이 필요해. 잘 안 돼요. 일단, 일단 엘루시르님 피드백 첫 번째는요, 제우스 육 버튼 에스씨나 엠비레인저 육 버튼 에스씨 같은 그 동시치기 폭타 구간, 요거는 자기 피지컬이 딸리는 쪽, 그쪽으로 시선을 보세요. 오른손이 왼손에 비해서 피지컬이 딸린다고 하셨는데 오른쪽을 위주로 보셔야겠죠. 그러면 물론 왼손이 약하신 분들은 왼손을 위주로 보시고 그런 식으로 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연타는요, 저는 백 퍼센트 손가락 힘으로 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연타가요, 이것도 근육으로 치는 거라 하루아침에 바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연타를 꾸준히 단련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연타곡만 좀 오지게 하지 마시고요. 끊어치기 곡도 하시면서, 그러니까 골고루 하시면서 연타의 비중을 조금 늘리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엘루시르님 피드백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덧없이 흩어지는 서로를 향한 그림자 간절하게 찾아 헤맨 해답마저 절망으로.